모바일아크서바이벌 비공식서버 짭실입니다. 오늘은 평화 taming 이죠. 쇠똥구리가 두 마리나 있다. 레벨 낮은 걸 해야지. 자, 평화 taming 알려드릴게요. 평화 taming은 간단하거든요. 이렇게 보면 지금 제가 soothing balm을 들고 있죠. Soothing balm으로 생물을 빨리 taming할 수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soothing balm을 인벤에 넣고 클릭을 하시면 soothing balm이 매겨져요. 그 상태에서 이렇게 썩은 고기를 인벤에 넣고 에임을 잡은 상태로, 아니면 내가 먹어요. 와, 뭐 보여드리고 자시고 한 방에 taming이 됐네요. <laughs> 아, 너 뭔가 렉인가 했네. 예, 썩은 고기 한 방에 <laughs> taming이 됐습니다. 쇠똥구리 taming 쉽죠. 그러니까 원래 이제 평화 taming은 저렇게 이제 옆에 에쿠스나 나중에 유니콘도 평화 taming이거든요. 뭐 길리 슈츠를 입고 뭐 이런 세세한 부분은 조금 다르긴 한데, 오, 쇠똥구리 맞냐 여기? 뭐 쇠똥구리 밭이야? 아이씨, 고래 팔걸. 그죠? 그냥 옆에서 인벤에, 그러니까 퀵 슬롯에다가 먹이를 넣고 그냥 누르시기만 하면 taming은 바로 돼버려요. 아, taming이 진행이 되죠. 원래는 보통 뭐 제가 지금 두 마리째인데 아까는 한 개 먹이니까 70% 차던데, 얘는 쪼렙이라서 그런지 막 한 개 먹였는데 바로 taming이 되네요. 뭐 오히려 더 좋은 영상인데, 쇠똥구리는 taming이 하나도 어렵지 않다를 보여드린 것 같아요. Soothing balm이 있으면. 우리 니쿠 열심히 사냥 중이죠. 하고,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쇠똥구리 같은 경우에는 taming을 해오실 때 항상 개를 가지고 오셔야 돼요. 탈 것을 데리고 가야 되니까. 뭐 요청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. 그래서 앞에다가 프테라를 놔뒀습니다. 프테라 타고 집에 가야죠. 이러면 내 영상 시간이 너무 애매하잖아. 아씨, 고래 팔걸. 아니, 한 방에 이렇게 되기 있냐? 아, 참. 그리고 뭐 이렇게 막간의 시간을 이용해서 말씀을 드리면, 지금 현재 서버가 좀 많이 불안정하죠. 근데 비공식 서버에 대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비공식 서버는 렌탈로 하는 임대 서버거든요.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이렇게 뭔가를 제가 의도적으로 서버를 다운시킬 일은 거의 없을 거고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고선 제가 뭐 이렇게 사실 건드릴 건 없어요. 그래서 서버가 다운되는 거는 좀 사실 기다리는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. 답답한 건 아시는데, 알겠는데 뭐 이렇게 큰 방법 자체는 없다고 봅니다. 예, 그리고 부족가입 안 됩니다. <laughs> 부족가입 문의가 좀 많네요. 안 되는 걸로 하시면 되고요. 이게 너무 쇠똥구리 테이밍이 너무 빨리 돼버려가지고요. 그냥 집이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집도 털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집을 좀 바꿨거든요. 별로 안 머니까 우리 집까지 한번 날아가 봅시다. 와, 근데 실시간 방송을 은근히 많이 보시대요. 근데 이제 저는 지금 이제 주말 중에는 사실 실시간 방송을 좀 테스트만 해본 거였고요. 평일에는 계속 이렇게 녹방을 가려고는 해요. 저도 실시간 방송이 재밌더라고요. 이게 바로바로 대화도 할 수 있고, 이렇게 재미는 있는데 오히려 제 어쨌든 짭시리 티비에 대한 그런 퀄리티가 떨어지는 거 아닌가. 막상 실시간 방송 동안 할 게 없어요. 제가 자원을 채취할 수 하는 거를 보는 게 재밌을 것 같지도 않고 그냥 큐 앤 에이는 나쁘지 않던데, 계속 뭔가를 보여드리기에는 너무 미흡한 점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조금 실시간 방송은 그냥 진짜로 주말에 그냥 한두 시간 큐 앤 에이만 해야 되나? 이런 것도 있고, 제가 전에 방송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일을 하는 중이니까 영상이 좀 끊기잖아요. 그것도 좀 죄송스럽고, 그래서 이제 실시간 방송에 대한 거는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, 예, 저희 집 바뀌었습니다. 저희 집 바뀌었어요. 털러 오지 마세요 좀. 예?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털러 오십니까? 응? 자, 비켜. 나 좀 나가자. 네. 쇠똥구리 두 마리. 얘는 아까 레벨이 높아서 그랬구나. 네, 쇠똥구리 두 마리고. 쇠똥구리는 항상 무게를 올려놓으시고 설정 자체를 순찰 모드를 오픈을 해놓으셔야 됩니다. 공격은 상관이 없고 이게 그걸 해놓으셔야. 보자. 얘는 지금 만들어진 게 있지 않을까? 쇠똥구리 탈출했죠. 아니, 감옥이 패치가 됐는지 감옥 안에 넣어놓으니까 얘들 계속 나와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지어놨는데 이놈의 말똥구리 새끼가 또 탈출을 하네요. 야, 여기 가만히 좀 있어라 그냥. 샵. 얘 대충 그냥 놔둬도 되죠 뭐. 나중에 다시 챙기면 되니까. 챙기면 되니까.
이런 브론토 잘못 때리면 이제 저희 식물 포탑 다 날아가는 거죠. 마음에 안 들지만 가만히 놔두겠습니다. 하고 뭐 이제 그 실시간 방송도 방풀 때문에 한 3일 delay를 두고 방송을 내보낼까라는 고민도 좀 하고는 있는데, 진짜 되도록이면 방풀은 좀, 방풀 떠나서 제 스튜디오는 좀 안 건드려 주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 당당하게 터는 게 뭐가 문제냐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저도 좀 화가 나던데, 터는 게 문제는 없지만 그럴 거면 제 서버의 운영 목적이 너무 없잖아요. 하여튼 평화 taming을 하는 동물, 뭐 리스트로사우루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기절은 시켜지지만 기절치가 진짜 빨리 달아요. 그런 애들이 이제 평화 taming이거든요. 에쿠스, 뭐 유니콘, 그리고 쇠똥구리, 그런 방금 방식으로 인벤에 넣어서, 그리고 이제 뭐 여타의 물고기들, 그런 아이들은 이제 그런 식으로 taming을 하시면 되거든요. 놀래라, 얘가 나 때리는 줄 알았어요. 일단 평화 taming에 대해서 궁금한 건 나중에, 이게 너무 빨리 끝나서 나중에 실방할 때 한 번 더 평화 taming 한번 해볼게요. 예, 일단 영상 여기까지만 찍을게요.